오늘의 인생 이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서른네 살의 남성입니다. 참 살다 살다 이런 일을 겪으니 어이도 없고 인생이 허무하네요. 저는 이십 대 시절 열렬히 이 한 몸 다 바쳐서 결혼까지 하려 했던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던 대학 시절 때 저는 군대를 전역해서 만났던 동갑내기 여자친구는 모델이 꿈이었고 성격이 참 착하고 순수하던 여자친구였었죠. 대학교 신입생 때부터 유달리 저희 눈에 들어와 호감이 가서 그 여자에게 다가가 끝내는 사귀게 되었는데, 순수하게 꿈만 많았던 소녀가 세상에 찌든 여자가 되어가는 건 생각보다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소소하게 작은 것에도 감동하고 행복해하던 그녀는 점점 저를 자신의 친구들의 남자친구와 비교를 하기 시작했고, 그나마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그녀에게 이것저것 선물들을 해줘도 처음에는 너무 감동스러워하더니 점차 감흥조차 없어하기 시작했죠. 그래도 제가 성적은 나쁜 편이 아니라서 그 뒤로 대기업에 취직을 하게 되었고, 동기들 중에서는 제가 대기업 취직이 가장 빠른 편이었던지라 여자친구는 그런 제가 또 좋았는지 저에게 결혼 이야기까지 먼저 꺼내며 옆에 붙어 있었습니다. 저도 성격이 모진 편이 아니라 참 정리를 그때 단호하게 했어야 했는데 몇 년 동안 사귀었던 정이란 게 뭔지, 예전 지방 살다가 서울로 대학을 입학하면서 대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다 보니 여자친구가 정말 단순한 여자친구가 아니라 거의 아내와 비슷하게 제 자취방에서 자고 갈 때도 종종 있을 정도였거든요. 그렇게 세월을 보내며 몇 년 동안 정이 들다 보니 여자친구의 문제점을 알고도 차마 헤어지지는 못하고 그놈의 정 때문에 계속 만나던 사이이긴 했었습니다. 저희 대학교가 괜찮은 수준의 학교임에도 불구하고 여자친구는 취업활동보다는 자신은 대학을 졸업하면 아나운서나 모델이 될 거라면서 매번 모델 학원이나 아나운서 학원을 다녔고 여기저기 시험을 보러 다니는 게 다였죠. 얼굴은 이쁘장하게 생겼지만 학원에 가서 별로 노력하는 건 없었는지 끝내 어디에도 취업을 하지 못하고 허송세월만 몇 년을 보냈습니다. 주변 동기들은 모두 취업하고 돈 벌고 하는데 제 여자친구는 오히려 허세만 늘더군요. 입만 열었다 하면 자기 아는 언니가 의사를 만나는 데부터 돈 많은 사업가, 돈 많은 집의 금수저 아들을 만난다는 등으로 어느새 또 예전처럼 저를 비교질을 하며 자기도 지 친구들처럼 인생 편하게 살고 싶은데 마치 저를 만나서 이렇게 자기가 고생한다는 식으로 말하더군요. 저는 끝내 참다 참다 폭발해서 여자친구와 싸운 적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외로움이 뭐였는지 또 사과하고 화해하고 저희 집에서 부부 아닌 부부처럼 그렇게 몇 년을 지냈지만 저는 어느 날부터인가 이 여자와 나중에 결혼하면 정말 큰일 나겠다 싶더군요.
제가 매번 먹여 살리면서 등신같이 밥이며 빨래도 제가 하고 있고 여자친구는 돈이 없어서 용돈도 가끔 제가 주는 모습에 점점 저는 여자친구와 어떻게 헤어져야 하나 고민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울고 싶은데 뺨 때려준달까요? 어느 날부터 여자친구가 저희 집에 와서 잠을 자지 않고 외박하는 경우가 많더군요. 그때마다 여자친구는 저에게 아, 오늘 친구가 오랜만에 보자고 해서 등등의 핑계를 대는데 저는 순간 여자친구에게 남자가 생긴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둘러대도 티가 난달까요? 그러면서 제가 모르는 줄 알고 심지어 친구들이랑 여행 핑계대면서 새로 사귄 남자와 여행을 가더군요. 저는 저한테 핑계대며 같이 여행 간 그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거짓말한 걸 알게 되자 저는 이걸 빌미로 헤어지려고 여자친구를 추궁하였지만 여자친구는 오히려 잘 되었다는 식으로 먼저 저에게 헤어지자고 말을 하는데 참 기가 막히더군요. 그러면서 더 가관이었던 건 안 그래도 곧 우리 기념일이라 선물까지 받으면 헤어지려고 했다네요. 그러면서 핑계는 기념일까지 저에게 이쁜 추억 만들어주고 헤어지려고 했다며 아주 잘 포장하더군요. 저는 그래서 헛소리하지 말라고 끝까지 다 받아먹고 헤어지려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았냐고, 여태까지 외박하고 핑계대고 했던 거 그거 전부 다 그 바람피는 남자랑 놀려고 생쇼했던 거 다 안다고, 아니 그래도 그렇지 그동안 나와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달도 아니고 무려 몇 년간 같이 연애해놓고 이렇게 예의도 없냐고, 적어도 사람이라면 헤어지고 나서 만나든가 해야 되는 거 아니냐며 제가 화를 내자 그녀는 정곡이 찔렸는지 오히려 적반하장스럽게 화를 내며 자기 바람피는 남자친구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부터 자기를 뭘로 보고 그런 소리를 하냐며 그딴 거 안 받아도 된다고, 자기 새 남자친구는 의사라며 되려 성질을 내는데 아, 아주 가관이더군요. 저야 어차피 헤어지고 싶은 마음도 강했고 결국 이 여자의 밑바닥은 여기까지였던지라 그냥 그렇게 헤어지고 보냈습니다. 참, 지난 육 년간 이 여자와 연애한다고 쓰게 된 저의 인생 시간 자체가 너무도 아깝더군요. 그 뒤로 여자한테는 학을 떼서 그런지 연애보다는 일에 집중을 했고 돈 버는데 더욱 집중을 더했습니다. 나름대로 주식 공부도 하고 부동산 경매도 해보며 저에게는 큰돈이 이억이란 현금을 삼십 대 초반의 나이에 가지게 되었네요. 제가 그렇게 열심히 살면서 돈을 벌자 어느 날 직장 선배가 저에게 말하길 자기 대학 후배 중에 괜찮은 애가 있다며 소개 한번 받아보겠냐고 해서 저도 어느덧 여자를 안 사귄 지 이 년이나 되었기에 알겠다고 했습니다.
안 그래도 저희 집에서도 지난 여자친구는 잊어버리고 어서 새로운 여자친구 좀 사귀어보라며 난리였거든요. 저는 결혼에 아주 생각이 없던 것도 아니었고 단지 어느 정도 마음의 숨통이 트이자 여자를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그 자리에 나갔는데 서로 첫눈에 많은 호감을 가졌고 급격히 가까워졌습니다. 새로 만난 여자친구는 저보다 두 살이 어렸습니다. 그리고 혼자 자취하면서 살더라고요. 듣기로는 집이 엄청 부잣집이라고 해서 그런지 자신이 다니던 회사 근처에 오피스텔을 빌려서 살고 있는 것만 해도 그런 것 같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허세가 있다던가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자신이 번 돈으로 적절하게 즐기면서 사는 오피스걸 같은 느낌이었죠. 저랑 여자친구와는 서로 벌이도 비슷했기에 뭐 데이트할 때도 제가 내기보다는 오히려 여자친구가 더욱 먼저 돈을 내려고 하는 게 참 생소하더군요. 이전 여자친구는 진짜 제가 돈을 다 내고도 오히려 저에게 이상한 데 데려왔다고 욕먹을 때도 있었는데 그때 기억이 떠오르니 참으로 씁쓸했습니다. 오히려 부잣집 딸이라고 해서 깐깐할까봐 걱정했던 것보다 전 여친보다 훨씬 편한 마음으로 연애했었네요. 그렇게 이 년 정도 연애했을까요? 저희 집에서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연애만 하냐며 어서 빨리 결혼해 애도 낳고 하라며 여자친구를 집에 한번 데려오라고 난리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 상황을 여자친구에게 이야기를 하자 여자친구가 좀 난색을 표하더군요. 그동안 여자친구는 가족 이야기를 꺼려했습니다. 엄마는 돌아가셨다는 정도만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로 인해 처음으로 여자친구는 저에게 자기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를 말해주었는데 듣다 보니 저도 여자친구가 왜 가족 이야기를 꺼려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이 어릴 땐 안 그랬는데 중학교 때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여자에 미친 사람처럼 살았다고. 그래서 사실 고등학교도 기숙사에 있는 학교로 간 이유가 새엄마가 들어오고 나서였는데 그때부터 아버지는 심심하면 아내를 바꿨다는 겁니다. 지금은 아버지도 자기가 집에 있는 게 불편해하고 자기도 그래서 사실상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혼자서 독립해서 살고 있는 거라고 말하던 여자친구. 자기도 집에 가는 게 불편하니까 일 년에 특별한 명절날 아니면 찾아가지도 않고 그 집에 새엄마들이 낳은 아이가 두 명이나 있다고 얼굴도 잘 익숙하지도 않아서 가끔씩 가게 되면 더욱 대면대면해진다고 하더군요. 거기다가 최근에는 자기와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는 여자를 또 집안에 들였다고 말하며 그만큼 남보기가 부끄러워서 자기 집 이야기를 꺼렸다며 울던 제 여자친구를 저는 다독이며 말하길 그래도 인사는 드려야 되지 않겠냐며 제가 여자친구를 천천히 설득했고 왜 여자친구가 엄청난 부잣집 딸 같지 않게 검소하게 사치도 안 부리고 사는지 이제서야 제대로 이해가 되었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께 먼저 말씀을 드리자 부모님께서는 제 의견이 가장 중요하니까 저보고 결정하라고 하더군요. 전 여친과는 달리 이 사람은 함께 있으면 진짜 마음도 편하고 또한 알고 보면 상처가 많은 사람이라 내가 곁에서 지켜주고 싶다고 말하며 어렵사리 부모님의 결혼 승낙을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와 함께 예비 처가로 가기로 한 날 참으로 너무나도 긴장이 되더군요. 그만큼 긴장돼서 저는 수험생 때나 사먹었던 청심원을 약국에서 또 사먹고 여자친구와 함께 예비 처갓집에 들어갔더니 저는 세상에 들어가자마자 큰 충격을 먹고 말았습니다. 그곳에서는 두 번 다시 볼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전 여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이죠. 둘 다 알아보고 놀라니까 제 현지 여자친구가 저에게 왜 그러냐며 아는 사이냐고 하길래 저는 그냥 대학 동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예비장인이 심기가 상당히 불편해 보이더군요. 아마 자기가 사이 동갑내기 여자와 산다는 걸 저한테 보이는 게 민망한 건지 아니면 기분이 나쁜 건지, 그래도 저희 둘은 그 자리에서는 티 하나 내지 않고 조용히 밥을 먹고 이야기만 나누고 들어왔지만 제 머릿속은 혼란스럽게 그지 없었습니다. 정말 그 자리에서 무슨 말을 나누었는지 밥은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더군요. 제가 그렇게 반쯤 넋이 나간 채로 그러고 있자 그 자리가 끝나고서 여자친구는 저에게 도대체 왜 그러냐며 저에게 추궁하듯 말하였고, 제가 계속 아무 말도 못하고 있자 여자친구는 저에게 오빠와 동갑내기 여자가 장모라고 하니까 충격이냐며 그 여자와는 그리고 친하게 아는 사이냐며 저에게 재차 물어보자 제가 일단은 여자친구에게 미안한데 잠시 생각할 시간 좀 달라며 그날 혼자 집으로 돌아왔네요. 아니나 다를까 집에 돌아가자마자 그날 전 여친에게서 연락이 오더니 내일 자기 좀 보자며 다급하게 말을 하더군요. 그러더니 그 다음날 저를 보자마자 저에게 미쳤냐며 거기가 어디라고 네가 나오냐며 화를 내더군요. 그래서 저도 어이가 없어서 말했습니다. 아니, 돈 많은 남자 만나서 결혼했다더니 그게 우리 부모님 뻘 남자였냐고, 니네 부모님은 참 잘도 딸년을 이렇게 팔아 드셨구나라고 말하자 전 여친은 저에게 됐고 앞으로 두 번 다시 우리 집에 얼씬도 하지 말라며 남편이 의심이 좀 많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자기 말만 다 하고 나가는데 참 그 뒷모습을 보고 있자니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렇지 이렇게까지 할 일인가 싶었습니다. 결국 제가 포기했네요. 저는 고심 끝에 여자친구를 불러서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그러자 여자친구가 펑펑 울면서 말하길 지금껏 살아오면서 아빠한테 아빠 노릇 원한 적도 없는데 이렇게 자기의 결혼마저 망친다며 나는 아마 평생 이러다 혼자 살겠다고는 가버리더군요. 그렇게 여자친구와 마지막을 보냈네요. 저희 집에서는 제가 너무 심각하니 여자친구에 대해서 더 이상 물어보질 않고 저는 요즘 미친 듯이 일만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미친 듯이 일해도 계속해서 여자친구 생각이 도저히 잊혀지질 않네요. 둘이 싫어서 헤어진 것도 아니고 서로 좋아 죽고 못 살다가 이런 어이없는 이유로 결혼식 직전에 엎어지니 너무나도 억울하기도 하고 그냥 어차피 인연을 끊다시피 한 건데 둘이서만 잘 살면 되지 않나 싶다가도 저희 부모님이 제 전여친 얼굴도 잘 알아서 그 전여친을 현재 장모로 다시 보기라도 하는 날에는 그것도 참 감당할 바가 못 되어서 너무나도 마음이 괴롭습니다. 저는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닌 건 아닌 걸까요? 오늘의 인생 이야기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